돼냥이 티비를, 돼냥이 티비의 돼냥이 모드를 새로 바꿨어요. 안녕, 안녕. 코아. 뭐 이름은 돼냥이가 아니지만 어쨌든 코아예요. 안녕, 코아. 코아, 코아, 손, 아, 야! 코아, 코아야. 코아, 코아, 야, 코, 코아야, 코아야. 코아, 코아. 코아 일로 와봐. 코아 봐봐요. 코아야, 봐봐요. 아, 떨어지지, 우리 코아! 우리 코아, 아야! 코아야, 그럼 오시오. 얼굴 보여줘. 아이고. 일로와! 일로와! 손, 잘했어. 야, 안녕해, 안녕. 안녕. 코아야. 아이고, 귀여워. 이렇게 안아주면, 안아주면 막 그르릉대요. 우리 코아. 야, 코아. 코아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우리 코아. 야, 코아 내려오지 말라고, 코아야. 코아, 베개 속. 어때요? 우리 코아 집이에요. 우리 코아 집에 똥 묻어있네. 애기 코아. 아이고, 아이고. 똥 쌀 거면 제대로 쌌어야지. 우리 코아 화장실이에요. 더러워요. 똥이 여기저기 있어요. 여기저기. 더러워. 코아야, 깨끗하게 살려야지. 우리 코아는 참 영리하네요. 야, 코아, 저 잘 따라와요. 자, 이제 코아는 안녕. 코아 안녕. 아, 안녕 해줘야지, 안녕. 코아, 시청자 여러분께 안녕. 아, 맞다. 그리고 구독과 구독과 아이고, 야, 야, 일로 와. 코아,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아이야.